안녕하세요. 모티브 성형외과 박재희 원장입니다. 네, 사람이 나이가 들을수록 노화 현상 때문에 난 젊었을 때는 안 그랬는데 뭐 얼굴도 처진 것 같고 인상도 좀 안 좋아진 것 같고 좀 날카로워 보인다, 싸나워 보인다, 인상이 뭐 세졌다, 뭐 그런 얘기를 가끔 듣는 분들이 있습니다. 그러면은 딱 어떤 원인 때문이다, 뭐 그렇게 천편일률적으로 말씀드릴 수는 없겠지만, 이제 사람이 노화 현상이 되면은 어떤 대부분 문제가 생기냐면은 뭐 나이가 들면서 살도 찌는 경우가 있겠죠. 살이 찌니까 당연히 얼굴이 커 보일 수도 있지만, 보통 이제 사람이 나이가 들면 피부 톤도 떨어지고 이제 뼈하고 피부를 연결해주는 인대의 그 탄력이라든지 톤도 좀 떨어지게 됩니다. 그래서 나이가 들수록 자꾸 얼굴이 처진다 그러죠. 처지니까는 얼굴이 내려오면서 이 턱은 더 커지고, 또 저작근도 자꾸만 뭐 사람이 나이가 들수록 자꾸만 뭐 씹는 근육이 더 발달되니까 근육 자체도 커지는 것도 있고 살이 찌면서 커지는 것도 있고, 그래서 젊었을 때 사진하고 나이 들었을 때 사진을 보면은 대부분은 다 특히 이게 하악 쪽이라고 그러죠. 아래쪽 턱이 커지면서 젊었을 때는 좀 더 이게 갸름한 뭐 달걀형 얼굴이라고 한다면, 나이가 들면 점점 이제 사각형의 그런 이제 평평한 밋밋한 얼굴형으로 좀 바뀌는 경우들이 많습니다. 그래서 나이가 들면 얼굴이 커지는데 왜 그런가요 하면은 그런 여러 가지 원인들, 뭐 피부 톤이 떨어진다든지 피부가 늘어난다든지 뭐 살이 찐다든지 그런 인대의 탄력이 떨어진다든지 그런 여러 가지 원인들에 의해서 젊었을 때하고 비교해 보면은 그 얼굴의 변화가 느껴질 수 있는 게 그런 원인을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. 그렇지만 또 이게 모든 사람한테 다 해당되는 건 아닙니다. 또 어떤 사람은 뭐 별로 이렇게 나이가 들어도 크게 차이가 없고 잘 젊음을 잘 유지될 수 있는 사람도 있고, 또 어떤 사람은 또 나이에 비해서도 되게 많이 처져 보이고, 또 같은 사람이라도 또 오른쪽 왼쪽이 달라지는 경우가 있습니다. 그런 경우 보통 이제 안면 비대칭이 동반되는 경우가 있는데, 이제 뭐 밥 먹을 때도 양쪽으로 골고루 씹는다든지, 뭐 잘 때나 평상시에 자세도 똑바른 자세를 해야 되는데 한쪽으로만 한다든지, 그러면 또 오른쪽하고 왼쪽이 얼굴이 또 노화의 정도가 다 달라지는 경우가 있습니다. 그래서 항상 그런 것들 이제 최대한 좀 얼굴이 젊었을 때 얼굴을 잘 유지가 될 수 있으려면 뭐 살이 너무 찐다든지 얼굴이 처지지 않게 이렇게 좀 가끔 뭐 필요한 마사지라든지 쓸데없는 조작들, 필러나 지방이식도 과하게 하면 또 나이가 들면서 또 처지는 경우도 있기 때문에 굳이 필요 없는 시술 같은 거는 굳이 할 필요는 없겠죠. 그렇게 좀 관리를 해주면은 어느 정도는 좀 젊음을 유지할 수가 있겠습니다.
또 두 번째 이제 인상이 좀 싸나워 보이는 또 원인 중에 하나는 이제 눈이 큰 영향을 미치는 경우가 있는데, 이제 눈은 사람의 마음의 창이라고 하죠. 처음 봤을 때 그 사람의 인상을 결정하는 게 굉장히 눈에서 큰 역할을 하게 되는데, 근데 젊었을 때 눈하고 나이가 들어서의 눈을 보면은 단순히 뭐 처졌다 그런 느낌뿐만 아니라 좀 인상 자체가 좀 약간 싸나워 보이고 좀 졸려 보이고 피곤해 보이는 그런 경향도 종종 느낄 수가 있는데, 그게 왜 그러냐면 나이가 들면은 자꾸만 피부가 처지죠. 처지고 눈썹도 떨어져요. 그리고 눈뜨림도 약해져요. 그래서 젊었을 때 눈을 보면 약간 이렇게 좀 눈이 살짝 올라가 그런 눈이라고 한다면 나이가 들면 자꾸만 이게 눈썹이 내려오고 이렇게 돼요. 그러면 점점 검은 자의 노출 정도가 젊었을 때 눈하고 나이가 들었을 때의 눈을 비교해보면 검은 자의 동공의 노출 정도가 줄어들게 돼요. 그러면 우리가 어떤 사람 눈을 볼 때 눈이 검은 자가 많이 안 보이면은 졸려 보이기도 하고 인상이 좀 뭔가 피곤해 보이고 화난 것 같기도 하고 무뚝뚝해 보이고 싸나워 보이고 그런 이제 오해를 받는 경우들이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. 그리고 또 이제 나이가 들면 또 어떤 문제가 생기냐면 노화 현상, 특히 뭐 햇빛이라든지 그런 자외선 때문에 이제 피부가 두꺼워져서 젊었을 때보다 눈두덩이 피부도 좀 많이 불룩해지고 좀 답답해지고, 거기다 플러스 이제 눈썹까지 떨어지다 보니까 이게 더 불룩해 보이겠죠. 그런 여러 가지 요인들이 많이 복합이 되고 이제 인상이 바뀌게 되면은 그런 안 좋은 얘기들, 뭐 인상이 싸나워졌다 그런 안 좋은 소리를 듣는 경우들이 있는데, 그럼 이제 해결책은 어떻게 하냐? 그럼 그걸 거꾸로 하면 되겠죠. 이제 젊었을 때 모습처럼 좀 검은 자의 노출 정도도 늘려주고, 뭐 필요하면 떨어진 눈썹도 좀 올려주고, 뭐 눈매 교정 등을 통해서 눈뜨림을 좀 좋게 만들어주면 검은 자가 커지고, 또 이제 떨어진 눈썹도 뭐 눈썹 거상이라든지 뭐 이마 거상 등을 통해서 좀 눈썹도 올려주고 그러면은 다시 예전처럼 젊었을 때처럼 검은 자가 시원하게 좀 또렷하게 보이면 다시 좀 밝고 시원한 눈매를 좀 만들 수도 있습니다. 그래서 정리하면은 나이가 들수록 뭐 얼굴도 커지고 인상도 안 좋아지고 그런 게 누구나 다 그런 건 아니지만 전반적으로는 그런 경향을 보일 수밖에 없는 게 이제 노화 현상인데, 그런 거를 이제 뭐 예방법이라든지 수술로 충분히 어느 정도 교정할 수도 있으니까는 이제 그런 것 때문에 자꾸만 스트레스를 받고 신경이 쓰이신다면은 전문의하고 상담을 받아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.